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좀 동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말을 할 예정이에요. 너무 자유스럽고 방해자도 없고 온 세상이 제 세상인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저희 집은 시골인데요. 시골에는 주변이 다 농산물이에요. 정말 이 농산물을 보고 있으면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돈 주고 사 먹어야 된다는 그런 좀 가슴 아픈, 왠지 불쌍하다고 할까요? 이 시골에는 널려 있는데 말입니다. 그 시골에 있는 것을 도시에서는 사 먹어야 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사 먹는데 가끔 시골에 들어오면 조금 이득을 보듯이 조금씩 조금씩 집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주변이 모든 농산물이 있어요. 이거는 호박줄기네요. 그죠? 호박줄기. 호박줄기. 그 다음에 이거는 밤나무. 밤나무네요. 밤. 밤나무 저기도 있어요. 이것도 밤나무. 그죠? 솔직히 집 근처에는 너무 많은 농산물이 있어요. 이거는 옥수수. 엄청 많죠. 길어요. 아마 이거는 제 생각에는 따먹는 옥수수는 아닌 것 같고 아마 사료용 옥수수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거는 은행나무네요. 은행나무. 그죠? 은행나무. 그리고 여기 또 있어요. 호박. 호박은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자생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 호박 달렸죠. 저 꽃이 펴서 지면 그 호박이 수박처럼 커지는데 그때 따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밤나무. 감나무가 아니고 밤나무입니다. 밤나무. 종종 가을에 와서 죽거나 하죠. 그리고 요거는 호두나무. 호두. 호두 아시죠? 호두. 국산 호두가 미국산 호두보다 비싸요. 이 호두나무 쭉 개울가로 쫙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심어 놓은 거죠. 그리고 고추. 고추입니다. 고추밭이네요. 고추밭. 고추밭이 쫙 길게 한 20구렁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 고추를 빨갛게 익었을 때 땄을 때는 엄청 힘듭니다. 자, 고추 모형 좀 볼까요? 지금 저녁에 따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예전에는 진짜 고추장, 된장만 있으면 고추 따가지고 바로바로 함께 해결하고 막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사 먹어야 되네요. 시내에 있어서. 자, 풋고추. 그죠? 큰 고추는 좀 질긴 듯하고 작은 고추는 바로바로 씹어 먹어도 부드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보기만 해도 욕심이 나고 탐스럽고 막 다 따가고 싶고 그런 충동이 들죠. 저는 이래서 시골이 좋아요. 아, 그리고 저기 구석에 보이는 파란 녹조는 벼예요. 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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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그냥 농장이죠, 농장. 그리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콩 같은데, 콩. 콩인가요? 깨인가요? 콩 같습니다. 콩. 콩. 콩이죠. 콩. 콩 같습니다. 콩밭이 쭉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파. 파가 조금 심어져 있네요. 파가. 우리 새끼 강아지들. 그 다음에 이건 상추. 상추 종류도 많죠. 상추. 당근도 있습니다. 당근. 야, 이거 완전 농촌 체험하는 것 같아요. 당근, 습숙이네, 습숙. 당근 쑥쑥. 이유. 너무 많은 야채들이 한 번에. 아, 여기 상추. 나중에 따먹을 겁니다, 저녁에. 부럽죠? 이거 역시 여기 옥수수밭이 있습니다. 이 옥수수도 사료용인지 따먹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역시 쭉 논이 있고, 그리고 주변은 산입니다. 요즘엔 농촌도 잘 살아요. 다들 개량을 짓고 새로 들어올 수 있고 농촌으로 귀향한 사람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집들이 다들 새로 잘 짓고 있습니다. 많이 떠나는 입장이지만 또 들어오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다들 들어오면 새로 집을 증축합니다. 공장도 들어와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아무튼 제가 정말로 자유스럽게 어떤 방해자도 없이 처음으로 목소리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우리 귀여운 강아지들. 귀엽죠? 얘가 옴이에요. 옴인데 여기 새끼, 그리고 저 하얀 강아지 새끼. 이 농촌에서는 집에다 키우기가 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